여자는 삼 초, 삼 초로 달라진다. 아이라이너, 속눈썹, 마스카라를 한 번에. 화제의 삼 초 화장 퀵래쉬. 딱 삼 초면 짧고 수답던 속눈썹이 연예인처럼 길고 풍성한 속눈썹으로 눈이 더 커 보이고 더 시원해 보이는 삼 초의 매직. 속눈썹 라인에 갖다 대고 살짝 눌러만 주면 자연스러우면서 예쁜 속눈썹 완성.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? NO! 특허 기술로 만든 접착제 속눈썹 일체형. 몇 번이고 뗐다 붙였다 내 마음대로. 접착제 필요 없이 한 번에 오케이.
인조 합성 섬유가 아닌 백 퍼센트 인모라 아무리 가까이에서 봐도 티도 안 나고요. 손으로 하나하나 심어서 만든 핸드메이드라 진짜 내 속눈썹처럼 자연스럽습니다.
진짜 인모로 만들어 가볍고 손으로 만져도 진짜 내 속눈썹처럼 보들보들. 세안을 해도 그대로 방수 기능. 한모 한모 핸드메이드 제작. 원래 내 속눈썹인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.
요거 하나면 얼마나 편한데요. 싹 갖다 붙이기만 하면 눈매가 또렷해지니까 따로 눈화장 안 해도 너무 예쁘고요. 맨 얼굴에 이거 하나만 붙여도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는 효과. 일단 한번 써보세요. 진짜 편합니다.
쓱 갖다 붙여만 주면 하루 종일 자신감 up! 모임이나 외출 준비할 시간이 없다고요? 거울 보고 속눈썹 라인에 붙여주기만 하면 끝! 언제 어디서나 분위기 변신 오케이! 삼 초의 변신 퀵래쉬. 선택만 하세요. 내 속눈썹인 듯 자연스러운 내추럴, 길고 풍성한 그레이스, 깊이 있는 눈매 sweet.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여덟 개 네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, 원 플러스 원 열여섯 개 여덟 세트 구매 시 만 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지금 전화주세요. 여자는 삼 초, 삼 초로 달라진다. 아이라이너, 속눈썹, 마스카라를 한 번에. 화제의 삼 초 화장 퀵래쉬. 딱 삼 초면 짧고 수답던 속눈썹이 연예인처럼 길고 풍성한 속눈썹으로 눈이 더 커 보이고 더 시원해 보이는 삼 초의 매직. 속눈썹 라인에 갖다 대고 살짝 눌러만 주면 자연스러우면서 예쁜 속눈썹 완성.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? NO! 특허 기술로 만든 접착제 속눈썹 일체형. 몇 번이고 뗐다 붙였다 내 마음대로. 접착제 필요 없이 한 번에 오케이.
인조 합성 섬유가 아닌 백 퍼센트 인모라 아무리 가까이에서 봐도 티도 안 나고요. 손으로 하나하나 심어서 만든 핸드메이드라 진짜 내 속눈썹처럼 자연스럽습니다.
진짜 인모로 만들어 가볍고 손으로 만져도 진짜 내 속눈썹처럼 보들보들. 세안을 해도 그대로 방수기능 한모 한모 핸드메이드 제작. 원래 내 속눈썹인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.
요거 하나면 얼마나 편한데요. 싹 갖다 붙이기만 하면 눈매가 또렷해지니까 따로 눈화장 안 해도 너무 예쁘고요. 맨 얼굴에 이거 하나만 붙여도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는 효과. 일단 한번 써보세요. 진짜 편합니다.
쓱 갖다 붙여만 주면 하루 종일 자신감 up! 모임이나 외출 준비할 시간이 없다고요? 거울 보고 속눈썹 라인에 붙여주기만 하면 끝! 언제 어디서나 분위기 변신 오케이! 삼 초의 변신 퀵래쉬! 선택만 하세요. 내 속눈썹인 듯 자연스러운 내추럴, 길고 풍성한 그레이스, 깊이 있는 눈매 sweet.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여덟 개 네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, 원 플러스 원, 열여섯 개 여덟 세트 구매 시 만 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지금 전화주세요.